예수님은 선지자이신 동시에 대제사장이시고 또 왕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시는 동안에는 선지자권과 왕권을 주로 감당하셨고 치유 사역을 행하셨을 때와 십자가 사역을 감내하셨을 때에는 제사장권을 감당하셨다 말할 수 있습니다. 공생애 중 끝없이 핍박을 당하셨던 것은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러나 그들이 당했던 것보다 더 극심한 핍박을 당하셨습니다. 유대 지도층들이 끊임없이 암살을 시도했으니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치는 자들은 많은 억압과 핍박을 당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옛 선지자들과 사도들, 교부들 그리고 오늘날의 하나님의 참 종들의 중심에 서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공생애 동안 예수님은 상황을 원하시는 대로 완벽히 통치하시는 왕으로서, 주권자로서 그 주권을 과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공생애와 그 이전, 이후, 즉 영원 세계를 관통하는 예수님의 중심 정체성은 심판주와 구세주로서 행사하시는 왕권, 즉 절대주권과 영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 문답이 가르치는 것처럼 모든 만물은 삼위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위해 창조되고 심판당하며 또 구원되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의 공생애는 연약한 인성과 강력한 신성, 선지자로서 겪으신 고난과 왕으로서 군림하신 영적 세계라는 양대 극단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쉽게 말해 항상 핍박을 받으시면서도 항시 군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국의 시민들이, 로마 제국의 시민들이 로마 제국보다 훨씬 앞서서 초대교인들을 더 많이 핍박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겪으신 핍박 또한 로마 제국의 관료들이나 유대의 지도자들보다 평범한 유대인들, 특히 예수님의 고향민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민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기적도 베풀지 아니하셨고, 그의 예수님은 종교적으로 정반대의 성격을 띤 이웃 도시로 이동하셨지만 그곳에서도 율법, 다시 말해 자신들이 임의로, 유대인들이 임의로 정한 전통을 예수님께서 따라주지 않는다는 것을 트집 잡아서 예수님을 살해하려 했습니다. 여기에서 율법이라는 것이 뭔지 먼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한국교회에서 구약성경에 하나님의 법을 율법이라 가르치는 것은 대단히 반성경적이고 잘못된 행태입니다. 바벨론 포로기를 겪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법을 어겨 징벌을 받았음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게 되었던 것이 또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법 훨씬 바깥에 큰 울타리를 쳐놓고 그 울타리를 침범하지 않으면 율법을 어길 일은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아닌 유대인으로서의 행동규범을 임의로 정해서 사람들한테 강요했고, 이것을 장로들의 전통, 서기관들의 전통 또는 사두개인들의 전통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전통을 목숨처럼 떠받들고 지키던 사람들이 평민이었지만 종교적으로 존경받았던 바리새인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왜 존경을 받았냐면 이 유대인들의 장로들의 전통을 철통같이 지켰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 지키지 못했던, 힘에 부쳐서 다 지키지 못했던 평민들이 종교적으로 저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다 생각해서 떠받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구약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을 대적하셨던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배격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유대인들의 임의의 전통을 따르는 행태였습니다. 예를 들어 주일에는 일을 하지 않아야 하니 병자도 치유하지 말라는 것. 그래서 또 병자를 돌보면 유대의 전통을 범했다며 정죄하는 그런 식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이 인간이 임의로 만든 행태를 율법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법까지 율법이라고 부르는 이런 해괴한 행태를 일삼아서 하나님의 법과 인간의 전통을 혼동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전통에 대해 딱히 우호적이지 않지만 한국 문화가 전통을 떠받들기 때문에 이상한 용어를 만들어내서 헷갈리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어디까지나 아담이 스스로 통치하겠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고 스스로 주권자가 되겠다는 원죄를 지은 다음부터 이 모든 인류는 죄성을 계승하고 가능하다면, 가능할 때마다 언제나 자신을 주권자로 스스로 세우려 합니다. 그게 바벨탑이었고, 그게 프랑스 혁명이고, 그게 사회주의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언제나 인간이 스스로 왕이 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려고 하는 인간 중심주의 주권을 말을 하고, 그에 상충하는, 그에 반대되는 하나님의 주권이 세워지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사 또한 똑같은 걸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율법이라는 용어를 잘못 사용함으로 인해서 인간 중심적 인간 임의의 전통이 마치 하나님의 법과 섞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주권이 섞일 수 있는 것처럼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반성경적이죠. 성경이 부정적으로 보는 인간이 임의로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하는 인간들 자신들의 전통을 끝내 지켜내려는 인간의 죄성이 표현된 한 예가 한국교회에서 사용하는 이 율법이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말할 때 legalism이라는 말은 율법으로 해석이 되지만 legalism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쨌든 1세기 당시 유대 지도층은 이 유대인들의 전통을 통해 수익을 벌고 존경심을 강요해서 기득권을 유지했습니다. 유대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가축을 선별해 데려오는 대신, 그러니까 자신의 가축들 중에서 제일 건강하고 좋은 놈을 이 제물로 데려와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을 사실상 금지했어요. 금지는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있으니까. 금지는 못하지만 방해를 했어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가축을 데려오면은 요모조모 따져본 다음에 이건 안 돼, 이건 제물로 쓸 수 없어, 이렇게 해서 퇴짜를 놓습니다. 그런 대신에 성전에서 자기들이 판매하는 가축을 구매하도록 사실상 강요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익을 본 거예요. 그렇게 또 강요하는 것도 바리새인들이 전통의 수호자로서 사회적인 존경을 받고 권위를 누렸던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전통을 존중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이들이 깨닫게 되자 유대의 지도층은 나서서 예수님을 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고향민들의 냉대와 이웃 도시의 핍박이라는 단계를 먼저 거친 후에야 유대 지도층 전반으로 이 핍박이 번져나갔고 또 강도 또한 심화되어 수차례나 이놈들이 암살을 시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경은 사람들이라 해서 딱히 우호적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민주주의와 사회주의가 팽배한 오늘날의 교회는 평민, 평등한 사람, 서민들, 사람들, 연합, 공동체, 전통 이렇게 말을 하면 성경이 우호적으로 평가하는 것처럼 가르칩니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을 우호적으로 그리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과 초대교회를 권력자들보다도 앞서서 대적한 사실상의 적으로 성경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죄성에 이끌리는 개개인들이 모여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물론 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것도 맞습니다. 맞습니다만 그렇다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개개인의 적들 또는 이 적들이 모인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나님의 통제하에 모인 것이 아니라면 사람들은 모일 경우에 반드시 이전보다 악한 짓을 합니다. 왜냐하면 죄성이 서로서로 증폭을 시키니까. 심지어 예수님께서 수일간 종일 매일매일 종일종일 가르쳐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기적만을 바라고 있는 군중들이 더 모여드니까 그들이 따라오지 못하도록 배를 타고 물 위로 피하시는 모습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의 전통을 무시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의 주권을 무시하셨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을 포함했던 당시의 지도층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을 살해해야만 할 필요를 그들이 당장 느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자칭 메시아가 많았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는 했지만 페르시아 제국, 그러니까 요즘에 이란이죠. 알렉산더 대왕, 이거 헬라 제국이죠. 그리스 제국. 그리고 알렉산더를 이은 알렉산더의 4개의 장군들, 4명의 장군들을 거쳐서 이제는 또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왕정을 세우고 또 제사장 왕조를 또 세워보고 봉기를 해보고 혁명을 해보고 뭐 자신들의 사회 해방주의와 선민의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해봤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 실패했죠. 그 모든 시도들이 일제히 다 실패로 돌아가자 이제 이 사람들에게는 구약 성경이 말하고 있는 메시아 외에는 소망이 없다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사회적 분위기에 편승하려 했던 자칭 메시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여기저기서 속속 튀어나와서 팽배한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그 많은 자칭 메시아들 중 하나 정도로 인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자칭 메시아들을 제치고 독보적인 역량을 과시하지 못한다면 유대의 전통을 무시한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굳이 견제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이 자칭 메시아들이 서로를 견제해서 서로를 상충시켜서 서로를 무력화시키는 상황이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릴 적부터 제사장들을 가르치셨을 정도로 그 가르침이 비범하셨을 뿐 아니라 기적을 또한 행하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급속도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 전통을 일관적으로 무시하셨고, 예를 들어서 제자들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던 것, 또 평민들과 식사를 자주 하셨어요. 저를 가르친 신약학 교수 같은 경우에는 파티 머신이었다, 예수님이 그 파티하는 기계였다. 심지어는 바리새인들이 그 연 파티에도 참석을 하셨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적어도 평민들과 식사하시는 것, 뭐 바리새인들이 트집을 잡죠. 그 창기들과 왜 어울리시느냐 이렇게 또 트집을 잡죠. 그러니까 평민들과 어울리는 것, 그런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지도층을 딱히 존중하지도 않으셨으며 또 지도층에 대해서 굳이 예우를 취해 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이끄는 중심 정치단체의 일원이었죠. 근데 니고데모가 와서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이 너는 유대 스승이라는 자가 이것도 모르냐 이렇게 꾸짖으시죠. 그리고 또 바리새인들을 그 사람들이 모인 앞에서, 보는 앞에서 그냥 배격해 버리시고, 또 무기로 협박하거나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반대한다고 해서 위축되지도 않으셨습니다. 유대의 일개 스승이 아니라 절대 주권을 주장하고 행사하는 군림하는 왕이시자 하나님의 말씀을 타협없이 선언하는 선지자로서 활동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인기를 폭발적으로 누리고 계셨을 뿐 아니라 유대의 지도층이 전혀 통제할 수 없었던 동시에 그들의 권위를 위협하는 인물이셨던 것입니다. 당연하죠, 왕이신데. 어쨌든 오늘날 한국 사람들이 늘 말하는 사회적으로 지혜로운 행보는 전혀 보이지 않으셨고, 이 동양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는 성인군자의 우상과 같은 모습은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공개적으로 유대의 전통을 무시하신 후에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던 시점에 이르러 예수님께서 의외의 행보를 취하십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적절히 거리를 두셨던 것입니다. 이는 현대까지 분석되고 발달된 전술을 고려하면, 군사 전술을 고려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훨씬 강하고 거대하며 조직적으로 구성된 세력을 상대로 수행하는 종류의 전쟁을 4세대전이라 부릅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비정규전, 지구전, 게릴라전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미 특수부대 게릴라전 매뉴얼을 따르면, 이 책은 미 특수부대에서 사용하는 게릴라전 매뉴얼이 아니라 미 특수부대 출신 인원들이 책을 낸 거예요. 그래서 게릴라전 매뉴얼이라고 자기들이 제목을 붙여서 책을 낸 겁니다. 어쨌든 이 책에 따르면 체제 전복을 꾀하는 사상운동은 문화적으로는 사람들과 유사성을 가져서 사람들이 쉽게 친화할 수 있는 동시에 추구하는 가치에 있어서는 기존의 지배 세력과 분명한 차이점을 나타내 추종할 가치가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외형적인 유사성을 갖춰서 쉽게 접근하고 또 접근한 다음에는 따라야 할 가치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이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존의 세계관과. 그러니까 지금 세상의 시대 정신을 따라서 추구하는 해방신학, 평등주의, 교회 연합운동, 교회 일치운동, WEA 이런 거 하면요, 사람들이 교회로 더 안 옵니다. 사실 코로나 이후에 미국에서는 보수적인 교단은 상당히 성장세에 있어요. 보수적인 교단의 신학교는 성장세에 있는데, 이렇게 시대 정신을 따라서 보다 진보적이고 보다 포용적으로 나가는 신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왜냐하면 외형적 유사성에 이끌려서 왔어요. 근데 와보니까 굳이 이걸 안 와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서 말하는 세계관이나 여기서 말하는 세계관이나 똑같으니까 굳이 여기 안 와도 그 세계관은 배우고 따를 수 있는데 왜 옵니까? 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로 안 오게 됩니다. 외형적으로는 유사한 것이 좋지만 궁극적으로 교회를 성장하게 하고 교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인간 중심주의 세계관과 차이가 나는 성경적인 신본주의 세계관입니다.
그러니까 저항운동은 초반에는 지배 세력을 공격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사람들의 관심을 끌긴 끌어야죠. 그리고 한번 시작된 후에는 끊임없이 공격을 지속해서 그것을 보고 있는 주민들이, 그것을 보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체제 전복을 시도하는 저항 세력이 전황을 주도하는 것 같은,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이 체제를 장악하고 있는 기득권 세력이 전장의 주도권을 잃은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구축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몰려들죠. 그래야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몰려든 후에는 무언가 근본적으로 변화될 것 같은 소망을 주어야 됩니다. 소망을 주어서 사람들의 지지를 얻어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차이점이 작용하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은 언제나 이기는 것처럼 보이는 편을 지지하기 때문에 전장의 세를 점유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이 초반 내내 그래요. 그래서 중반 정도에 와서 어느 정도 세력을 형성했으면 지배 세력이 가하는 핍박을 겪는 것이 좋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공격을 당하는 것이 좋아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정도의 핍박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느 정도 강력한 충격이 가해져서 저항운동에 참여하는 이들의 의지가 강하게 다져지는 동시에 운동의 목적이 순수하게 정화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운동이 잘 나가는 것 같으니까 그냥 빌붙어 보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나가게. 아, 이 운동에 참여했다가 나는 죽겠다 해서 나가게. 그래서 순수하게 이 운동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이끌 수 있도록 그렇게 정화되어야 돼요. 그런데 또 이 핍박이 저항운동이 사그러져 버릴 정도로 강력해서는 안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저항운동의 지도층은 스스로 은닉하거나 넓은 지역에 산재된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야 지배 세력이 어디를 쳐야 치명타를 가할 수 있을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어디를 때리든지 뭐 지도자 하나 죽어봤자 다음 지도자가 툭 튀어나올 수 있는 상태, 그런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테러 조직들이 잘하죠, 이런 걸. 그래서 스스로 은닉하는 동안, 그리고 정치적 이해와 관심이 집중될 정도로 저항운동이 커지기 전에, 그러니까 이 저항운동이 버티기 힘든 수준의 거대한 핍박이 오기 전에 지도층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떤 준비를 하냐고요? 명령 체계를 구성해야 됩니다. 또한 구성원 모두가 이 저항운동에 구성하는 모든 파티들, 그러니까 그 작은 부분적으로 나뉘어진 작은 파트들이 있겠죠. 이 파트들 모두가 함께 따를 수 있는 공동 목표를 문서화하고 또 모든 부분들의 모든 지파의 동의를 얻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하고 계셨습니다. 부패한 지도층을 꾸짖어 저항운동을 시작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는 것을 통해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셨습니다.
그런데 지도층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수준에서 자신들은 기적들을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열세에 몰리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기고 있는 것 같은 형국을 만들어내신 거죠. 그리고는 임의의 관습과 전통을 우상처럼 숭배하는 지도층을 거듭 직접적으로 꾸짖어서 전황을 장악하셨습니다. 실제로 바리새인들 중에 똑똑하다는 사람들 와서 예수님께 도전하면 그냥 짓눌러 버리셨어요. 예루살렘으로부터 거리를 두시면서 계속 이동하신 것을 통해 은닉하시는 동안 제자들을 선별해 명령체계를 구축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그냥 확 쳐들어가시면은 갑자기 이 저항운동이 굉장히 작은 크기일 때에 엄청난 핍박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리를 두신 거예요. 그리고 계속 이동을 하셨죠. 그렇게 해서 은닉을 하시는 겁니다. 또 그동안에 제자들을 선별해서 명령체계를 구축하셨습니다. 동시에 또 가르치시는 말씀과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빈도를 조절해서 지배 세력이 가하는 핍박의 정도를 조절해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설교는 그 대상이 되었던 유대인들이 이해할 수 있었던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제사장들, 바리새인들과 랍비들과는 사뭇 달랐고 또 보다 깊었기 때문에 문화적 유사성과 중심의 차이점이 모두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사도행전에 보면요, 이방인들한테 가서는 전도가 잘 안 돼요. 이방인들에 가기 전에 이 유대인들 사이에는 몇천 명씩 돌아옵니다. 사도들이 전도를 하면. 이게 왜 그러냐면요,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구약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랐기 때문에 사도들이 신약성경의 내용을 전하면 그게 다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들은 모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 제국에 속한 도시들에 들어가서 변증을 했는데 전도가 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을 던져서 죽을 뻔 여러 번 하고, 제 생각에는 죽었는데 다시 살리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자꾸. 근데 어쨌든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란 세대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지 못한 세대가 둘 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지라도 말씀을 전할 때에 반응하는 속도와 깊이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셨을 때 많은 유대인들이 반응을 했어요. 그런데 유대 지도층들은 이미 인간적인 전통을, 인간중심주의 전통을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바를 받아들이기 싫었고, 또 평민들은 그 사람들에 대한 반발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예수님이 풀어주시는 구약성경의 말씀에 더 확 끌려간 거죠.
그리고 예수운동 자체의 명령체계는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과 사사들이 주도했던 사상운동과 유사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또 이런 측면에서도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공동의 목표는 문서화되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선언된다 해도 어차피 이해하지 못할 것이었고 특정 인원들로 구성된 집합체, 즉 지도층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홀로, 그러니까 여러 명의 지도자들이 있어서 이 지도층이 예수운동을 이끌고 갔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홀로 예수운동 전반을 주도하셨기 때문이며 올렌이 주장한 것처럼 예수운동의 1차 목표였던 십자가 사역이 기만전술의 형태를 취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목적을 투명하게 선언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운동이 이처럼 형태를 갖춰나가자 유대의 지도층, 즉 지배세력은 사람들을 보내고 여기저기 찔러보는 것을 통해 예수님께서 기득권의 실질 위협이 될 만한 자인지 떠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공격이 실질적인 위협으로 심화되려 할 때마다 예수님은 그들을 정면에서 신적인 권위로 꾸짖어서 압도하셨습니다. 아직 자라나고 있던 예수운동에게 적절한 촉진제가 될 수준으로 지배세력이 가하는 핍박을 조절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도전하고 예수님과 다른 말을 하는데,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말을 하는데 여기에 혹할 수 있잖아요. 그 예수운동에 참여하고 있던 사람들이. 그런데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신적인 권위로 그냥 압도를 하신 거예요. 그렇게 압도를 하셔서 그 바리새인들이나 그런 자들이 예수운동의 참여자들을 이렇게 혹해서 꾀어내지 못하게 하셨던 거죠. 이렇게 해서 예수운동은 빠른 속도로 극초반의 연약한 상태를 벗어나서 동력을 더해갔습니다. 이에 유대의 지배 세력은 핍박의 수위를 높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대의 전통을 어기고 주일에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모습을 목격했던 나사렛의 제사장들은 예수님께서 마귀의 힘을 빌려 기적을 행하신다 주장했습니다. 한낱 인간의 전통에 눈이 가리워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 한없이 큰 은혜를 직시하지 못하게 된 종교 지도자들의 예수님은 격분하셨고 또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마귀보다 강력함을 선언하셨습니다. 신학자 P.T. 포사이스는 예수님에 대해 굉장히 강경한 사람이고 아주 신랄하게 비난을 하며 타고난 싸움꾼이었다. 그리고 굉장히 진노를 했고 또 조롱을 할 때에도 격렬하게 조롱을 했으며 Biting irony upon man, 그러니까 사람들의 위선을 이렇게 끊어 물듯이 그렇게 지적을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그 사람들의 전통을 꿰뚫어서 굉장히 그 사람들이 원하는 바를 빨리 이해하시고 또 빨리 대응하셨고, 그리고 굉장히 굉장한 변증가였는데 그 변증에서 한 번도 패해 본 적이 없었고, 예수님을 반대하던 자들에 대해서, 적어도 이 교리적인 측면에서 예수님을 반대하던 자들에 대해서 어떠한 종류의 자비도 보이신 적이 없다. 그러니까 굉장한 독설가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뿐 아니라 헬라 문화를 받아들이기에 적극적이었던 헤로디안들, 이 사람들도 예수님의 독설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자 유대의 지배 세력과의 대립은 교리적 차원을 넘어서 정치적인 성격을 점차 띠게 되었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은 자칭 메시아들을 대하던 것과 달리 점차 예수님의 행적에 주목하게 되었고 급기야 암살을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수운동은 여전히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국지적인 사건이었고 수많은 추종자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을 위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처럼 예수운동이 성장하고 있던 만큼 대립의 강도가 심화되는 것을 피할 수는 없었지만 예수님은 상황을 극적으로 조절해 나가셨습니다. 아직 때가 아니다 말씀하시며 더러운 영들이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입을 다물 것을 명하셨고, 설교를 하실 때에도 종교적 교육을 받은 유대의 지도자들이 간파할 수 없도록 우화를 사용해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 또한 우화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훗날 성령을 받은 후에는 이해할 수 있었고 예수님은 그날을 내다보셨던 것입니다. 상황이 물리적으로 극단화될 경우에는 군중들 속으로 숨어들어가 충돌을 피하시곤 했습니다. 폭풍이 불어닥칠 때에는 바리새인들이 따라올 수 없었던 바다로, 갈릴리 바다, 사실은 큰 호수라고 봐야 되죠. 그 중앙으로 장소를 옮기시곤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상대가 예수님을 위협으로 인식하고 죽이기 위해 여러 수를 쓰려 하지만 대놓고 공격할 수 없게 하시는 선에서 상황을 조절하시는 동시에 신적인 카리스마와 기적을 행하심을 통해 유대의 지배 세력이 아니라 자신이 상황을 주도하고 있음을 분명히 하셨고, 그를 통해 예수 운동을 꾸준히 성장시켜 나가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군중과 달리 직접 선별하셨고 모든 일을 함께 하셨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보다 깊이 가르치셨고 자연을 통제하는 기적까지 보여주셨던 제자들, 즉 예수운동의 입장에서는 장교들의 신앙은 시간이 흐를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게 유도하셨습니다.